보험, 진짜 매력은 뭘까요? 돈 보고 시작했는데 진짜는 돈이 아니더라고요. 이 말에 고개를 갸우뚱하는 당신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말할 이 일의 진짜 매력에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자유와 성장. 당신의 삶을 새롭게 디자인합니다. 보험 설계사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진짜 매력은 바로 자유와 성장입니다. 이 일은 당신에게 출퇴근 시간 없이 스스로 시간을 설계할 수 있는 온전한 자유를 제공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사무실에 묶여있지 않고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업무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물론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지만 이 자유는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을 하면서 당신은 매일 성장합니다. 다양한 배경과 삶의 이야기를 가진 고객들 만나면서 인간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그들의 need를 파악하며 해결책을 제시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며 당신도 모르게 인간적으로 그리고 전문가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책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현실에서, 삶에서 실전을 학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을 읽는 안목도 생기고 재테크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지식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두 번째, 보험 설계사의 진짜 매력은 나도 성장하고 누군가의 인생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은 당신에게 경제적 자유와 함께 삶의 의미와 보람을 안겨줄 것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보험일은 단순한 직업이 아닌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보험 챔피언 정영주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험을 통해 인생 역전하고 설계사 가업 승계를 진행하고 있는 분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